PHC 그룹을 대표하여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.
자리에 또 좋은 뜻으로 참석해 주신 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하고 지낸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이게 본인의 처지에 대해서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고 청소년 또 그런 또 자라나는 또 아동들이 많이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상황에서 특히 오늘 우리 자립 지원을 위한 문화재단의 또 임창진 이사님 무복과 <laughs> 국밥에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런 시를 쓰신 거가 있는데 정말 제가 생각 어떻게 보면은 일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런 또 기업들이 어떻게 민과 민 차원에서 서로 돕고 부둥켜 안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어려운 경영 환경 속에서도 아이들에게 아주 큰 후원금을 지원해 주신 주식회사 평화 후원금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상황은 대구에 그 학습비라든지 생활비를 다 벌어서 이제 공부를 해야 하니까 공부에 집중하기 지금 4,600만 원 지원해 주시지만 몇 년 내로 이게 7,200만 원이 5개월 정도 아이들한테 지원을 하는데요. 저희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 고맙습니다.
다음은 후원금 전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앞쪽으로 한번, 이쪽으로 한번 봐주십시오. 하나, 둘, 하나, 둘.